술 좋아하는 남자들의 부산여행은 어떨까요? 부산역에 도착하자마자 예, 한잔 해야죠. 바로 자갈치 시장으로 가서 이 줄지어선 꼼장어집 라인 중 아무데나 들어가면 되는데 저희는 여기 부산집을 매년 갑니다.
아이고, 욕봤다. 이 몇 사람?
생 꼼장어를 석쇠에 구워 양념에 볶아주시는데 이거에 소주 한 잔 절대 못 참고 어머님한테 얘기하면 뒤쪽 해장국집 라인에서 선짓국도 배달이 됩니다. 심지어 여기는 TV까지 낭만 한도 초과입니다.
낭만 있네.
TV가 반이 나갔네.
술 좀 깰 겸 쇼핑도 좀 하다가
밀리오네 아니고 밀리오네.
2차로는 로컬 아지아들의 전쟁터라고 불리는 통영실비에서 한잔했는데
빠방. 여기 아니야? 오, 분위기 작살나노.
입장하자마자 어르신들 술잔 부딪히는 소리에 제대로 찾아왔다는 생각과 함께 녹진한 앙키부 맛이 나는 장어내장 볶음과 살짝 살얼은 병어의 무침에 또 야무지게 한잔 달렸습니다.
버스 기사 모임 아닙니다.
충주고속 화이팅!
예, 선글라스 끼니까 텐션이 오르더라고요. 텐션 올라간 김에 젊은이들의 분위기를 느낄 겸 가장 핫한 밀락더마켓에 갔는데 아, 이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춤추시는 분들부터 떼창 힘겨웠지만 30대의 체력 이슈.